안녕하세요. 대구대 사회복지학과 학생회분들을 모셨습니다. 왼쪽부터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61대 위드 학생회에서 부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2학번 신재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위드 학생회 체육부장을 맡고 있는 19학번 황정욱입니다.
저는 위드 학생회 학수부장 21학번 정재원입니다.
저는 위드 학생회 학생회장 21학번 정은지입니다.
저는 위드 학생회 1학년 남부대 위원 24학번 김민섭입니다.
저는 위드 학생회 1학년 여부대 위원 임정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위드 학생회 4학년 대의원 박정훈이라고 합니다.
이제 앞에 질문지 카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맨 왼쪽 분부터 두 장씩 뽑아서 질문지를 읽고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학교에 가면 연애한다고들 하는데 학과 내에서는 연애하는 사람이 많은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laughs> 아무래도 대구대 사회복지학과가 좀 대형과다 보니까 과 CC를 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고 좀 3, 4월에 좀 많이 생기는 편인 것 같은데요. 한 학년마다 10팀 정도씩 생기지 않았었나 싶기는 합니다.
제가 뽑은 질문은 사회복지학과 MT에서 진행하는 재밌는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 있나요? 입니다. 올해 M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특색 있게 교수님과 함께 레크리에이션을 준비했던 기억이 좀 나는데요. 수업에서만 보통 교수님들을 뵀는데 약간 좀 딱딱하고 무거운 모습을 좀 받은 경험이 기억이 있어요. 근데 게임도 같이 하고 교수님들과 웃고 게임을 같이 하면서 교수님들과도 좋은 추억을 쌓고 친구들과 동기들과도 같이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게 가장 기억이 나고요.
그 다음으로는 사회복지학과 과장은 어떤 디자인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저희 과장은 이게 저희 학과 과장인데요.
저희 학과 과장이고요. 약간 연한 갈색 빛을 띠고 있고 여기 뒤에는 영어로 사회복지가 적혀져 있고 여기 팔에 대구대학교 표시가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교내 학과 행사에서 하는 행사들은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사회복지학과는 굉장히 행사가 많은 편인데요. 우선 신입생들을 환영하는 자리인 신입생 환영회, 그리고 입학식, MT, 사회복지 박람회 등등 정말 많은 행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저희 학과에서 동아리가 진짜 다양하기로 유명한데 동아리 체육대회도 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구대학교 사회복지학과만의 특별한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구대학교 사회복지학과는 동아리가 7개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심지어 그 7개 동아리가 모두 활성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대구대학교 사회복지학과만의 특별한 점은 동아리, 그리고 교수님들이 진짜 다양한 분야의 교수님들이 계셔가지고 다양한 분야를 쉽게 접할 수 있다는 특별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배들과 친해지는 꿀팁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저는 방금 학생 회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제일 좋은 게 동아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체육 동아리가 중복 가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저는 동아리를 2개를 들었었는데 그 동아리에서 되게 많은 선배들이나 동기들도 많이 만나고 그러면서 제 성격도 바뀔 정도로 정말 좋은 경험을 많이 했던 것 같아서 그런 동아리를 들어보면 되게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복지과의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대구대학교 사회복지학과는 정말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고 정말 좋은 선배님들, 후배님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오시면 꼭 후회 절대 하지 않으실 겁니다. 남은 입시 기간 동안 파이팅 하시고 학과에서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회복지학과로 오세요.
교수님 인터뷰하러 종합연구동에 도착하였습니다.
이 학과를 졸업한 학생들이 어디로 취업을 많이 하나요?
네, 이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하고 나서 진출할 수 있는 진로는 매우 다양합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영역들이 있는데 좀 큰 영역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공공영역으로 여러분들이 진출할 수가 있는데, 공공영역은 중앙정부에 있는 보건복지부나 같은 중앙정부 기관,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에서 지역에서 볼 수 있는 시청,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사회복지공무원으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언론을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건데, 각종 공단들, 예를 들면 국민연금관리공단, 건강보험공단, 그 다음에 근로복지공단 등 이런 정부의 복지 관련된 기관에서 진로를 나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지역사회는 잘 많이 진출한 분야가 사회복지관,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복지 관련된 기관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장애인 관련된 기관, 혹은 아동, 그리고 청소년 문화의집과 같은 청소년 관련된 기관, 그 다음에 병원, 그 다음에 정신건강센터 등 다양한 복지 관련 시설로 여러분들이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학과와 업무 협약이 되어 있는 유관기관으로는 어디가 있나요?
네, 저희 사회복지학과는 많은 인적 네트워크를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다양한 사회복지기관, 예를 들면 아동, 청소년, 그 다음에 협회, 재단과 같은 곳과 업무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그런 업무 협약을 맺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재학생들이 사회복지 현장 실무교육을 하기 위해서 실무교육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업무 협약을 맺고 있고, 국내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저희는 미국, 일본, 그리고 스웨덴과 업무 협약을 맺어서 학생들의 해외 실습 혹은 국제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과의 교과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습니까?
네, 저희 대구대 사회복지학과뿐만 아니라 전국의 모든 사회복지학과는 사회복지 교육과 관련돼 가지고 공통된 교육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과 과정은 매우 비슷한데 저희 대구대 사회복지학과는 지금 현재 지금 우리 사회가 필요한 사회복지 영역이 어딘지를 파악을 해서 5대 진로 교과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공공기관, 그 다음에 정신건강사회복지, 의료, 아동 청소년 가족복지, 그리고 지역사회복지 등 5개의 영역에 대해서 특별된 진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교과 과정은 단순히 이제 강의실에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강의실 밖의 동아리 활동이나 아니면 비교과 활동, 그리고 더 넓게는 지역사회 현장으로 나가서 같이 활동을 하면서 사회복지와 관련된 이론과 실무 지식을 저희들이 탐색할 수 있도록 교과 과정을 준비하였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구대 사회학과 학생회 분들을 아, 잠시만요. 사회학과라고 하면 안 돼요.
짠! 교수님 인터뷰하러 교수님, 아.